친구들이 뭐라고?
나한테 도둑이라고 했어. 도둑.
하영이 보고 도둑이라고 했어?
응.
친구들이가?
응.
왜?
내가 경찰서에 가라고 했어.
경찰서에 가라고 했어, 하영이 보고?
응.
하영이 도둑이라고?
응.
왜 그랬지? 하영이가 친구 거 만졌어요?
응. 어?
하영이가 친구 거 물건 만졌어요?
싸웠어.
싸웠어?
응.
친구 거 물건 안 만졌는데 싸웠어?
응.
왜 싸웠어?
도희가 아까
음.
나한테 이렇게 했어.
그렇게 <laughs> 도희가 그렇게 해가지고 싸웠어?
응. 응.
친구가 장난친 거야.
아니야.
그래서
나 장난친 거 안 예뻐.
그래서 기분이 나빴어?
그래서 선생님이 싸우지 말라고 했는데
응. 응.
선생님이 건우 오빠보다 너무 큰데.
뭔 말이야?
그래서
건아 오빠보다 뭐가 커? 누가? 선생님이가?
아니.
그러면
선생님이가 나 아니 친구들이가 나한테 경찰하라고 했어.
경찰하라고 했어?
응.
그래서 삐져서 어린이집 안 갈 거라고?
응.
어린이집 안 가면 심심해.
난 심심해. 언제 안 갈 거야.
안 심심해?
응.
그럼 집에서 뭐 하려고?
놀라고.
뭐 하고 놀아?
폴리 갖고 놀라고.
폴리 갖고 논다고?
응.
계속 폴리 갖고 놀면 지겨워.
아, 싫어.
하영이 엄마랑 있으면 말 안 듣잖아.
나 들을 거야.
맨날 말 잘 듣는다고 하고 안 듣잖아.
나 잘 들을 거야.